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생명 김나연입니다.
신이슬.
아, 다시 다시. 내가 신이슬에게 하면은 네가 물어보삼 해.
물어보삼. 오케이.
이렇게.
<laughs>
신이슬에게.
물어보삼. <laughs> 잠깐.
신이슬에게.
물어보삼.
신이슬에게 이명관이란?
아, 잠깐만. 딱히 생각해본 적 없네. 근데 뭔가 엄마 같은?
응?
약간 듬직한 남자친구 같은 그런 느낌. 왜요? 재미없죠?
근데 이거 대대세 김나연이란 도 있거든.
대대세? 아, 맞아, 맞아.
자, 그거의 답변을 좀 해봐봐.
<laughs> 김나연이랑 약간 명관 언니는 아빠 같고 언니는 <laughs> 엄마 같은 그런.
아, 나이 들었다.
아니, 언니 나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뭐. 그 약간 뭐라 해야지 그거 살림의 여왕? 그걸 뭐라 하지? 내조의 여왕 그런 느낌?
아, 잘 챙겨준다고?
약간 뭔가 버림없이 잘 쓰는.
아, 오케이, 이거 살려줘야 돼요. 미담이거든요. 미담. 다음 밸런스 게임인데 최서연이 준비한 영어과외 1시간 대 이수정이 준비한 만담 개그 1시간.
저는 영어 공부할게요.
진짜?
네, 영어 공부 하면 되죠.
영어 공부 1시간?
응.
그러니까 이 결과로서 수정이는 진짜 핵 노잼 중에 노잼이다.
수정이는
근데 이번에 신입 중에 저희 수아가 들어왔는데 이슬이랑 수정이랑 반반 섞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노잼이야.
무슨 느낌이에요, 그게?
요즘 꽂혀있는 드라마나 예능 프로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 신서유기 진짜 좋아해요. 신서유기 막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막 뒤집기랑, 진짜 그거랑, 맞아.
오, 맞아. 막 꼬깔꼬깔 이런 거. 저희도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진짜 재밌게 할 자신 있거든요.
막 이렇게 뒤집는 거 이번에 나왔더만. 그리고 그거!
맞아, 맞아. 뭐 저희 이거 했거든요.
<laughs> 이거.
이거 여덟 박자 하는 거? 진짜 재밌게 했어요.
맞아, 진짜 그거.
그리고 드라마 그 사생활 재밌게 봤다 그러지 않았어?
어, 사생활이랑 스타트업.
스타트업. 요즘 스타트업.
수지 진짜 예뻐.
김선호.
어,
여기 창 띄워주세요. 김선호. 이 선수들 사이에서 제일 인기인 아이돌은 누구인가요?
방탄이죠.
그건 네 생각 아니야? 근데 저희 팀에서는 저희 팀에서는 누가 아이돌을 좋아하는 건 이슬이가 방탄, 수정이가 방탄밖에 없어서 아마 방탄이 제일?
근데 다른 팀도 방탄 되게 많아요. 음. 아이돌 딱히 좋아하는 언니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딱 방탄.
맞아, 방탄?
뭐야?
100% BTS 콘서트 VIP석 초청 대 50%의 확률로 BTS와 저녁 식사.
아, 근데 50%의 확률이잖아.
걔네 7명이지.
예. 네.
7명 대 1인 거야. 니만의 혼자의 저녁 식사.
근데 50%잖아요.
근데, 그니까, 근데 VIP석 초청은 다 VIP 많아.
아, 그럼 그 가능성이 없잖아.
근데 50%의 확률인 저녁 식사는 7대 1이야.
전 50%요. 50%요.
진짜?
뭐 아니면 도지.
50% 확률로 땡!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랑 가장 싫어하는 음식이 뭔가요?
가장 좋아하는 건 고기. 다들 알고 계실걸요?
아,
저 고기 진짜 많이 먹어요.
고기 진짜 좋아해요.
싫어하는 거는 파프리카 피망? 다 먹는데 파프리카랑 피망만.
응.
옛날엔 근데 오독오독 씹어 먹거든요. 진짜 자전거 타면서 막 씹어 먹고 그랬는데.
그걸?
네, 그러니까 친구가 막 이거 먹으면서 자전거 되게 재밌게 타는 거여서 와, 저거 재밌겠다 이러고 나 따라했는데 그 후로 잘 먹어.
이걸? 주량이 궁금하대. 소주 주량. 예, 내가 알고 있으니까
저 얼마나 먹죠? 저 솔직히 그냥 잘 모르겠어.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주량? 근데 뭐 이렇게 천천히 먹으면은 계속 먹을 수는 있는데.
이게 진짜 그때 휴가 마지막 날이라 가지고 이제 이슬이, 저, 이제 주연 언니, 이제 안주랑 해서 휴가 마지막 날을 이제 재밌게 보내자 해가지고 이제 넷이 갔거든요.
네. 안주.
둘은 이미 저희 둘만 살아남았어요.
응. 언니랑 나만 계속 그냥 챙기기도 힘들었어요. <laughs>
이미 주저앉아서.
맞아.
취미가 궁금하대.
취미요? 게임하기? 네, 핸드폰 게임. 딱히 취미 없어요, 저. 그냥 노래 듣기?
아, 이거 노잼이.
없어요.
징크스 있나요?
징크스 없어요.
어, 진짜 없어? 막 신발끈 막 왼쪽부터 묶기 막 이런 거 있잖아.
나 있어. 막 이거 이렇게 꼬이면 안 돼요, 신발끈이.
아, 그래서 얘 신발끈 묶는데 진짜 한 20분 동안.
오래 걸려. 아, 20분 아니지.
이게 좀 과장했는데 여기가 꼬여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일자 일자여야 돼.
응. 아, 여기 일자여야 돼.
여기가 일자여야 돼. 말이 없기로 유명한데 이유가 있나요?
그냥 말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소비돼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뇌에서 한번 이렇게 오래 생각해 돌리고 나오니까.
응. 맞아. 이거 생각 회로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걸을 거 거르고 들어갈 거 들어가고 막 해야 되니까.
맞아.
근데 친한 애들이랑 있을 때는 그냥 막 나오는데 이제 언니들 이제 제가 여기 사회니까.
네. 이게 툭툭 이렇게.
<laughs> 사회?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팀 말고 삼성생명에서 닮고 싶은 선수가 있니?
선수 중이요?
선수가 있나요? 응.
선수?
선수 중에.
선수. 하나 언니?
왜?
그냥 운동면에서 제가 막 슈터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하나 언니는 다 뭔가 잘 성격이 되게, 예.
만능인 것 같아서? 그럼 막 생활 쪽 면에서는?
생활 쪽 혜윤 언니.
막 성격 면 이런 거.
혜윤 언니.
혜윤 언니? 왜?
그냥 다 막 챙겨주시고 진짜 뭔가 미워할 사람이 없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리고 이게 성격이 되게 호탕해서 재밌어요.
응.
같이 있으면 진짜 재밌어.
분명 미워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근데 우리 언니들 다 재밌지.
맞아.
너 유튜브 자주 보니?
당연하죠.
구독 중인 유튜브 채널을 보여달라는데 알고 있는 거 몇 개만 얘기해.
나 그거 TVN 그거 <laughs> 그거 구독하고 그 막 이수근 혼자 식당 하는 거랑 방탄 빅히트 순서 그거 구독했고 블루밍스 구독했고.
나도. 블루밍스 구독?
좋아요.
막 먹방 이런 거 안 봐?
먹방은 보면 배가 고파가지고 안 봐요. 아, 먹방 그거 있어.
크리에이터 보면.
상윤스.
아, 상현스.
상윤스 아세요?
3점 슛 잘 쏘는 비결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연습법도 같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3점은 재능이에요. <laughs>
오, 자기 <laughs> 이거 진짜 자기 자랑하는 거지.
아니, 나는 없어. 아니, 나는 없어.
<laughs> 자기 자랑하는 거죠.
아니, 나는 없어.
아, 오케이.
나는 없는데. 취미 안 쓰는.
잘 쏘는 비결 알려달랬더니 재능이에요.
아니. 뭐 딱히 연습법이 없고 그냥 많이 쏴봐야 그 잘 들어가는 거 기억하고, 응, 감을 익히는 게 제일.
감을 익힌다.
받자마자 쏘는 거는 누구 추천이에요?
받자마자 쏘는 거요?
패스 오면 바로 토스하듯이 쏠 수 있잖아요.
자, 신이슬.
몸 잡으면서 이렇게 쏘잖아.
근데 그거 나 그렇게 못 쏴요. 그렇게 쏘면 나 혼나요.
어? 왜?
<laughs> 실수하지 말라고. 전 저만의 타이밍인데 제가 좀 특별한가 봐요, 타이밍이. 좀 이때 쏜다고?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다들. 그래서
그리고 이슬이는 그 3점슛 좀 몸이 힘들 때 되게 발끝까지 이제 힘을 끌어 모아서 쏘는 게 있고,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내가 나중에 잘 보면 진짜 이렇게 쏘 이렇게 파닥거려요.
이상해져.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신이슬 공간 났어요.
올 시즌 목표는 무엇이고 왜 등번호 6번을 쓰는지 알려주세요.
원래 제가 올 시즌 목표는 그냥 경기에 조금이라도 들어가서 실수 없이 하고 나오는 거? 그게 목표고, 6번은 그냥 원래 제가 1번, 5번, 7번 이렇게 숫자 좋아하는 숫자 딱 있었는데 이제 여기는 1번도 있고 5번도 영구번호고 7번도 있고 그래서 그냥 그 사이에 있는 거?
남는 거 쓴 거야?
네, 2번은 싫어요. 2번은 네, 의미는 없어요.
딱히 막 의미 없어? 그래? 지금까지 삼성생명 유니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유니폼은?
지금 거야. 응. <laughs> 지금 거야.
나도.
그래도 난 이거 괜찮은데?
이건 연습복이야.
아, <laughs> 아니요, 저 안 좋아하지 않았어요. 나 아니야. 저 아니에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언니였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기사 보니까 뭐 다음에는 형광도 넣고 싶다고.
형광은 좀 아니다.
그래서 그 암전 딱 되는데 우리
<laughs> 그니까.
농구 선수를 안 했다면 무슨 직업을 하고 싶다? 혹은 잘할 것 같은 직업.
저 유튜브 해보고 싶어요.
유튜버?
<laughs> 요즘 초등학생들도 다 유튜브 하고 싶다고.
아, 안 될 것 같은데. 맞아. 요즘은 1순위가 크리에이터더만 옛날에는 막 대통령, 막 과학자 막 이런 거였는데 요즘은 유튜버.
응, 크리에이터예요. 응, 미용사 막. 응. 응.
애들이요? 놀고 먹으려고? 얘가 향수를 좋아하거든요.
아, 맞아. 나 조향사도 하고 싶다 했어.
조향사 그때 하고 싶다고.
근데 그건 너무 어렵더라고요.
공부 많이 해야 되지.
응. 막 이상한 단어들도 되게 많고.
또 그건 처음부터 공부하면 잘하지 않을까?
하긴
그래서 이슬이 방에 가면 향수가 진짜 종류별로 쫙 있어.
응. 근데 진짜 이름이 어렵더라고요.
비싼 것도 있고.
저 못 골라요.
요즘 제일 많이 쓰는 향수.
요즘?
응.
요즘은 럭키위시?
이게 봐.
아니, 이게 브랜드가 아닌데, 브랜드 어디였지? 안나수이?
여기 띄워주세요.
네. 럭키 위시.
경기하는 날이 아니라 평소에 우연히 이슬 선수를 만나게 되면 사인이나 사진 요청해도 괜찮나요?
네.
아니면 사생활을 고려해서 모른 척 배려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 괜찮아요.
사인을 요청하려다 휴일을 방해하는 것 같아서 참았대.
저 봤어요?
예전에 KT 야구 경기를 보러 갔는데 이슬님이 있어서 반가웠다는데?
그래, 와, 야구장 진짜 재밌어.
저희는 야구를 룰을 알아서 보는 거 아니고 진짜 막
그냥, 응. 맞아.
현직 은퇴한 프로 선수 모두 포함해서 신이슬은 누구를 보며 농구 선수의 꿈을 키웠는지 궁금해요. 워너비 선수. 지금 딱 떠오르는.
이 코치님. 딱 떠오르는 사람, 이 코치님.
사회생활 잘하네. 그럼 이 코치님의 기술을 하나 딱 뺏어올 수 있다고. 뭘 가장 배우고 싶고 뺏어오고 싶어?
저 일단 지금은 그 스틸. 이렇게 턴하다가 그 뺏는 그거 알죠? 그거, 지금 그걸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예술이지, 예술이야. 진짜 대박이야. 다들 유튜브 쳐보시면 나올 거야. 진짜 대박이야.
크리스마스. 자, 여기서 바로 체기당했습니다. 그리고 29 동점.
아하, 네.
김단비. 아, 여기서 걸렸어요.
아, 걸렸어요.
다시 한번.
드네요.
남은 시간 1분 10초. 가로채기 이미선 레이업 들어갑니다. 61대 55.
이게 마지막은 심리 테스트거든.
<laughs>
봐봐. 너 잘 생각을 해.
근데 이게 누가 질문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넣으신, 아, 질문하신 거예요?
질문하신 거야.
이 심리 테스트요?
질문하신 거야. 응, 여기 댓글이야.
진짜요?
응, 나 어제 봤어.
신박하시네.
그러니까 너는 지금 5마리의 동물과 함께 사막을 지나고 있대. 가장 먼저 버릴 동물이랑 마지막까지 데려갈 동물을 그 순서대로 버릴 순서대로.
저는 원숭이 일단 첫 번째 할 거고, 응.
원숭이? 응.
그 다음 말, 그 다음 양, 그 다음 소, 그 다음 사자.
양. 왜 사자를 제일 마지막에 버려?
사자 멋있잖아요. 약간 <laughs> 나 지켜줄 것 같고.
그러니까 원숭이를 <laughs> 선택한 동물은 당신이 힘이 들 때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것이래.
원숭이
그러니까 너 처음에 원숭이를 버린다 그랬잖아.
친구지, 원숭이.
친구를 우정 따윈 버려버려.
<laughs> 네, 말.
그다음에 말? 가족도 버리고, 그다음 소?
그 다음 양,
양? 사랑도 버리고, 직업을 버리고, 와, 자존심이 마지막이다.
소, 사자. 사자가 자존심이에요? <gasps>
예. 야, 자존심 세거든요.
세상에 필요 없는 게 자존심이라는데.
이거 100%네. 이게 심리 테스트가 100%야. 자존심이 최고.
가족을 나중에 가족이 뭐라고요, 언니?
말. 가족을 그 다음에 버려. 사람을 먼저 치워버리네. 내가 힘드니까 사람을 먼저 치워버리네.
그러네. 내가 먼저네.
어?
<laughs> 나는 그리고 먹을 것도 생각했어요. 왜냐면 원숭이는 먹을 게 안 되니까 일단은 놓고 가고. <laughs> 그냥 나 말도 그냥 나중에 한 거예요.
아니, 소가 소고기여서 설마.
나 고기 좋아하잖아. 그래서 말은 말고기 맛없대요.
맞아, 맞아.
그래서 사자 타고 다니면 되니까 뭐하러 말을 남겨놔.
말고기 맞아.
그 말 버리고. 그다음 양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양부터 먹고, 그다음 진짜 배고플 때 소 먹고, 그다음 사자는 같이 살아야 되니까.
아니, 뭐 먹을 생각을 하면 <laughs> 4천이야. 쌩얼인데 급하게 나가야 할 때 눈썹 대 입술 화장.
당연히 입술이죠. 전 여기 앞머리 있으니까.
진짜? 아,
언니는 눈썹 해야 돼요?
응.
어, 진짜?
응.
언니 근데 눈썹 문신 알아요?
야, 조용히 해.
<laughs> 아니, 누가 요즘 안 해요? 근데 <laughs>
우승했으면 원래 생각해보고.
이거 아무 말.
아, 스트레스.
퓨처스리그 우승해서 상금 타시면 어디에 쓰실 건가요? 라는데 우승했을 때를 가정하에?
저는 돈을 아직 관리를 제가 안 해서 용돈 받았어가지고 모아놔요. 근데 조금씩 제 통장에서 조금씩 빼요.
아, 네 통장이긴 해.
네, 제 통장인데 쓰지 말래요.
아,
근데 내가 부족할 때 아빠랑 엄마한테도 말했는데도 부족할 때는
비상금 만들어 놔야지.
비상금?
비상금이 짱이야.
<laughs> 어머니 보세요. <laughs>
오빠가 볼걸. <laughs> 비상.
아, 이거 내줘야 돼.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아, 몇 년 안에 주전가드가 되자고 마음속으로 결심하셨는지요?
생각 안 해봤는데 근데 언젠간 하겠지?
응.
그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언젠간 없어.
아, 그래요?
정확하게 얘기해.
깐깐하시네. 제가 지금 21살이니까
올해가 지났다고 생각해. 만약 22살이야.
올해가 진짜 22살이야? 한 25 때는 하고 싶어요. 응, 25, 26, 25, 아니에요.
패기롭게 얘기해. 그런 쓸데없는 겸손 따위 치워버리라고.
아니에요. 겸손이 아니에요, 언니.
당장 내일 이렇게 해야지. 당장 내일.
당장 늘!
<laughs> 이상으로 신이슬의
<laughs> 물어보삼. <laughs>
다음 잠깐 다. 신이슬의 다음 <laughs> 지목할 선수는?
물어보삼. 저는 예빈 언니로 하겠습니다. 언니 화이팅!
그럼 안녕히 계세요.
<laughs>